팅커벨 인천공항 예약 주차장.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지금 여기는 인천공항 예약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 굉장히 차가 많아요, 생각보다. 어, 여기 끝쪽에는 그래도 주차할 곳이 있는데 이쪽, 이쪽에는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짐부터 꺼내자. 저쪽엔 파라다이스도 보이네. 파라다이스 호텔. 짐부터 꺼내자. 여기 하얏트네, 이것도. 아, 차 너무 더러워.
이쪽으로 와, 이제.
얘는 가지고 와. 네 개야.
이쪽으로 와.
어, 저쪽으로 더 가볼까? 아까 사 번 쪽이었거든? 현우야, 우리는 안엔 못 들어가서 엄마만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저 앞에서 우린 인사하고 가자. 너, 거기서
같이 가고.
엄마랑 같이 가고 싶다고? <clears throat> 입술이 삐죽 나왔어. 나중에 가자, 나중에. 다음에. 이쪽에 있나? 혹시 이쪽에 있나 봐봐. 패스트트랙. 아, 있다. 있다. 어, 삼 번 어디가 상관없어. 여기 저쪽이잖아, 저쪽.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제 엄마 인사해. 엄마 인사해. 빠이빠이. 엄마 안아주고. 누누도 안아주고. <clears throat>
누누, 누누, 누누 잘 있어. 아빠랑 잘 살아. 아니, 넌 엄마도 안 보고 여기서 보고 좀 뭐, 그냥 아쉬워하면 어떡하니? 입술 나왔어, 입술. 오케이.
못 떨어져. <laughs> 절대 못 떨어져. 어? 절대 못 떨어져.
아빠 좋아하는데? 아빠 아빠?
잘 가.
그냥 아빠, 아빠, 아빠 좋아하는데?
아, 얘들아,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우, 야, 아, 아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할 말이 있어. 할 말 있어. 여기 앞에 서봐. 여기. 어. 슬퍼? 엄마, 엄마만 가서 슬퍼? 눈물 날 것 같아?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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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울어. 너, 너 울어. 야, 너 괜찮다며. 야, 괜찮다며. <laughs> 야, 괜찮다며. 야,
누누는, 누누 눈물 안 나?
일로 와봐.
아빠한테 와봐.
일로 와봐, 너너. 너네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좀 와봐, 빨리. 일로 와봐. 너도 여기.
아빠, 아빠 봐.
일로 와봐. 너네가 이렇게 속상해하고 슬퍼할 것 같아서 우리도 티켓을 끊었어. 우리도 티켓을 끊어서 우리도 비행기 타고 일본으로 갈 거야.
네.
어때?
응.
좋아?
응.
좋아? <laughs> 비행기 타고 갈 거야?
묵찌빠 댄스!
응.
묵찌빠 댄스! 오!
어, 그 누누가 묵찌빠 댄스로 보여줘야 돼.
어, 아니, 묵찌빠 댄스 하면 이제 갈, 갈 수 있어.
묵찌빠 댄스. 어.
오! 묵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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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은 귀요미, 묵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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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는 귀요미.
아빠 진짜야?
아빠 보고 묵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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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는 귀요미,
응?
아빠 진짜 우리도 우리도 가는 거야?
묵찌빠, 묵찌빠, 묵.
어?
아빠 우리도 가는 거야?
잘했어. 어, 우리도 가자. 같이 가자. 다 같이 가자.
엄마 보여, 짜잔, 짜잔.
짜잔, 티켓이 있지. 매장.
엄마, 집은?
집은? 집은 혼자 있어야지.
집? 그래서 우리도 일요일 날 올 거야.
그래서 눈물 났어?
가자, 이제 여기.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가자. 여권도 같이.
이거는, 이거는 노현호, 현호.
네. 네, 엄마 최고.
아빠, 아빠 최고, 아빠.
아빠도 최고. 내 거야?
어, 가, 잘 가지고 있어야 돼.
나 감동받았어.
감동받았어? 그래서
감동, 감동받아.
나도 감동받았어.
감동받아서 눈물 나?
극 F. 극 F.
아빠 고마워.
극 F. 뭐라고? <laughs> 아, 너무 웃기잖아. 이따 가 들어가서 밥 먹자. 너 엄마 혼자 간다 그래가지고 너 밥맛이 없었구나. 배가 안 고팠었는데 이제 배고프지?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확인해야 돼.
가자.
야, 엄마도 눈물 나. 현우, 신남을 몸을 표현해봐. 신남을. 신나는 걸 표현해, 표현해줘. 사진 찍자.